자, 여기들 한번 보셔. 이 양반들이 30년, 40년 같이 운동하는, 테니스 운동하는 친구들이구만. 자, 아직도 건재한 것 보니까 테니스 덕분인 것 같아. 자, 화이팅 한 번만 외치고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오케이.
좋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뭐가 날라간다.
자, 인사 좀 하세요.
좀 빨리 오지. 햇빛 했을 때.
얼얼얼 찍어, 얼얼얼.
찍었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. 안 보이네. 어두워, 너무.
자, 오늘이 11월 18일 성남 태평역에서 가까운 벌터산 테니스 코트에 나왔는데, 우리 테니스 모임이 40년 전부터 지금까지 테니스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모임에 지금 한 10명 정도가 현재까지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얼굴 보고. 그래도 규정이는 아직도 잘 뛰네. 잘 뛰어.
금방이 거기가 내기가 추위니까 그 시간에 하지 않겠냐.